신명나는 품바의 고장 음성에는 아주 특별한 문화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품바의 매력을 느끼면서 환경을 생각한 예술 체험과 여유로운 힐링이 있는 곳으로 지금 떠나볼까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초여름의 푸른 기운 속 유유히 흐르는 원남 저수지를 지나면 품바재생 예술체험촌이 눈길을 끄는데요. 다채로운 볼거리와 체험이 있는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네, 제가 이곳을 살짝 둘러보니까 재미난 작품들도 너무 많아서 독특한 미술관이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렇다면 품바재생 예술체험촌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품바재생예술체험촌은 작년 2018년도 1월 1일자로 정식으로 승인을 받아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운영되고 있는 복합문화예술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 구성으로는 저희 1층에 체험관 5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 중에는 또 입주 작가님들이 총 9분이 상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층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가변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또 활용이 되고요. 그리고 2층에는 또 이제 기획 전시실이 또 마련되어 있어서 수시로 전시도 하고 있고, 그 외에 다목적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예술창작 아카데미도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곳에서는 예술 활동을 하면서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어떠한 체험들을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네. 체험으로는 일단 팝아트라든지 그리고 정크아트, 그리고 이제 데코파주 공예, 그 외에도 도자기 아트라든지 아니면 이끼 공예, 그리고 서양자수, 그리고 금속 공예라든지 다육 공예 같은 것도 같이 할 수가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점핑 클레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런 다양한 체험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체험하면 어린 아이를 좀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어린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체험들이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5개의 체험관에서는 다채로운 체험이 매일 진행 중입니다. 각자의 취향대로 원하는 체험을 할 수 있어 인기도 좋은데요. 특별한 손재주 없어도 입주 작가와 함께 쉽고 재밌게 하나뿐인 나만의 예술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에 오니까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네.
그래서 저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듭니다.
네.
이곳에서는 어떠한 체험을 하는 곳이죠?
저희 7번 체험관에서는 이곳에 오셔서 저하고 할 수 있는 체험은 다육 식물을 이용한 공예 활동하고 버려지는 캔을 이용한 리메이크 캔아트를 할 수가 있어요.
버려진 캔의 변신이 무척 기대되는데요. 저도 오늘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여기 누구나 오셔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체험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지금 제가 준비해 온 것은 보통 우리가 시중에 이런 캔들 많이 이렇게 먹고 버리잖아요. 그걸 깨끗하게 한번 깨끗하게 닦아서 세척을 해서 잘 말린 다음에 이렇게 요런 데 뾰족뾰족하고 이렇게 위험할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다듬고, 그리고 저희는 손잡이를 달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구멍도 뚫어요. 이런 작업들이 다 끝냈으면 부식이나 그리고 색깔을 입혔을 때 이 밑에 있는 색깔이 드러나지 않도록 이 전처리 과정을 이렇게 거쳐요. 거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울퉁불퉁한 질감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재미있게 그냥 밋밋하지 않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 친환경 페인트에다가 모래나 이렇게 좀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가루 이런 것들을 섞어서 얘네들을 한번 칠해준 작업이 이런 상태예요. 이 과정을 지금부터 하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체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캔의 변신을 기대하며 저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래된 느낌을 내기 위해 물감을 묻힌 스펀지로 색을 입힙니다. 그 다음 흙을 넣고 다육이를 심으면 끝! 쉽고 간단하게 다육 캔아트가 완성됐는데요. 직접 만드니 더 의미 있는 작품입니다. 각각의 체험관에서 내 손으로 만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데요. 일상 속 다채로운 예술을 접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아, 제가 여태까지 살았시도 이렇게 품바이 생기기 전에 너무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그냥 이제 공무원에서 제대하고서는 장 담그는 거, 효소 담그는 거, 뭐 이런 걸로 재미 들였는데, 어머나, 여기 와보니까 너무너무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진짜, 진작 알지 못했다는 게 너무 후회스럽고, 아우, 너무 좋아요.
네, 이곳이 개관한 지 1년 조금 넘었는데요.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이번 2019년도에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각종 공연과 행사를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7월부터 9월까지로 격주 토요일에 저희가 퀄리티 있는 버스킹으로 여러분께 좀 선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7월부터 9월까지는 오셔서 더우시니까 시원한 실내에서 좀 버스킹 공연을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10월에는 저희가 또 전국 고고장구 경연대회를 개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같이 흥겨운 가락도 들으시면서 네, 같이 즐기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샛노란 유채꽃과 초여름의 햇살 아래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한 청보리가 바람에 푸른 물결 일렁이는 곳. 매혹적인 양귀비의 화사함으로 물든 이곳은 중부권 최대 꽃단지, 충북 혁신도시의 어울림 꽃단지인데요.
꽃물결 사이를 걸으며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 색다른 낭만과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자연, 그리고 그 자연이 기르고 피워낸 색색의 아름다움과 싱그러움. 계절의 에너지를 머금은 대자연의 신비로움이 도심 속 특별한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운동 막 하고 하다가 이제 막 꽃도 피고 그래서 올라와 보니까 보리밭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 생각도 나오고 여기 보리 키우고 막 그랬던 시절에 살았으니까. 그래서 봄에 이제 유채하고 또 우리 시골에서는 저거를 하루나라 그랬어요. 그래서 나물로도 먹고 그랬는데 걸어보니까 바람도 불고 날씨도 좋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여기 혁신도시 사시는 분들이 앞으로 잘 이용하고 운동하고 잘 저기 할 것 같아요.
이곳에서 아이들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어른들은 아이처럼 마냥 행복해지는데요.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어울림 꽃단지에서 지친 일상을 힐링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품바의 고장 음성에서 함께한 하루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음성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했는데요. 늘 어렵기만 했던 예술이 쉽고 재밌다는 것을 느끼면서 색다른 여유와 힐링을 즐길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품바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배우고 예술적 감성도 깨우고 싶다면 지금 음성으로 놀러오세요.